안녕하세요. 익산병원 치과 김수연입니다. 과거에는 상실된 치아를 수복하기 위해서 양옆 치아를 삭제해서 지지하는 브릿지 치료를 많이 해왔는데, 최근에는 임플란트 매식체를 사용해서 치아를 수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연치만큼의 기능과 심미를 가질 수 있으면서 잔존 치아를 보존할 수 있다는 것이 임플란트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치아가 상실된 치조골에 인공치근인 임플란트를 식립하여 뼈와 유착될 수 있도록 고정시킨 뒤 임플란트에 지대주와 보철물을 연결하여 치아의 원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. 임플란트 치료를 완료한 후 위생관리가 소홀할 경우에는 자연치아에 발생하는 잇몸질환과 같이 임플란트에도 치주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꼼꼼한 잇솔질이 필요합니다. 또한 1년에 한 번은 치과에 내원하시어 검진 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.